오늘은 대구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신흥 주거지역 프리미엄 아파트 벤처밸리 푸르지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번부터 파격적인 조건 변경으로 1군 브랜드 아파트임에도 진입장벽이 낮아졌고, 무엇보다 후분양으로 요즘 경제 상황으로 불안에 떨며 입주를 기다리는 부담감을 확 줄일 수 있는 사업지입니다. 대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지역은 아마도 수성구일 텐데요. 수성구의 지역적 입지는 여전히 굳건하지만 10년이 초과된 구옥 아파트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주변으로 신주거타운이 조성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는 대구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이곳 동구에 위치하여 다양한 호재를 누리실 수 있는 곳입니다. 먼저 대구광역시에서 29년까지 450억을 투입하여 AI 반도체의 거점이자 디지털 핵심 기지로 동대구 벤처밸리 구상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조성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는 벤처기업 육성뿐 아니라 다양한 업무시설이 세워지며 본 사업지 대구 벤처밸리 푸르지오의 탄탄한 직주 근접 배후 수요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MBC 네거리가 벤처밸리 네거리로 명칭을 바꾸면서 대구시는 이곳을 지역을 대표하는 새로운 랜드마크로 육성한다는 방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민간 주도가 아니라 시에서 하는 사업이기에 그 효과와 결과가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기업가치 1조 원 이상 비상장 기업을 칭하는 유니콘 기업으로 만들기 위한 거점으로 선택되었기에 이 지역 자체는 물론 교통과 주거시설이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교통 인프라 구축에서 획기적인 계획으로 변화되고 있으며 대구도시철도 4호선인 엑스코선이 이곳에 정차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 가치는 더욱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호재뿐 아니라 위치적으로 수성구의 프리미엄 가치를 동일하게 누리며 동구의 신시가지 조성으로 삶의 편의시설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곳이어서 거주의 편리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교육 중심의 수성구의 명문 고등학교 입학이 가능하기에 명문 학군의 프리미엄을 똑같이 누리실 수 있는 곳입니다.